네, 우리 이 시간 함께 하나님의 말씀 듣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말씀은요, 씨앗이 되신 예수님의 은혜라는 제목을 갖고 마가복음 사 장 이십육 절에서 이십구 절 말씀, 오늘 본문 조금 평소와 좀 다르게 길죠? 네, 함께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함께 읽어볼게요. 시작!
또 말씀하셨다. 하나님 나라는 이렇게 비유할 수 있다. 어떤 사람이 땅에 씨를 뿌려놓고 밤낮 자고 일어나는 일어나고 하는 사이에 그 씨에서 싹이 나고 자라지만 그 사람은 어떻게 그렇게 되는지를 알지 못한다. 땅이 저절로 열매를 맺게 하는데 처음에는 싹을 내고 그 다음에는 이삭을 내고 또 그 다음에는 이삭의 알찬 나달을 낸다. 열매가 익으면 곧 낫을 댄다. 추수 때가 왔기 때문이다.
네, 여러분, 여러분은 식물을 길러본 적이 있나요? 네. 어떤 식물을 길러봤나요? 여러분, 최근에 유행했던 것 중에 하나가 파테크 들어봤어요? 이 파의 뿌리 부분을 이렇게 잘라갖고 페트병 같은 데 이제 꽂아 놓으면은 이제 흙 해갖고 꽂아놓고 물 주고 기르면은 금방 무럭무럭 자라납니다. 그래서 이렇게 슈퍼 가서 파 살 필요 없이 그냥 그대로 잘라 먹으면은 될 정도로 잘 자라서 파테크가 유행을 했었죠. 지금 이 사진 보면요, 전세계 가정에서 기르고 있는 식물들입니다. 이 식물을 기를 때 참 기쁨이 있는 것 같아요. 식물이 자라나는 모습을 보고 무럭무럭 성장하는 모습을 보고 때로는 꽃을 맺는 모습을 보면서 기쁘기도 합니다. 더 기쁜 건요, 이렇게 식물을 기를 때 행복해하는 아내의 모습을 보면 더 기쁨, 기쁨이 넘치는 것 같습니다. 여러분, 이 식물을 기를 때 식물은 우리에게 마음의 평안을 주기도 하고 뿌듯한 마음을 주기도 하죠. 근데 식물을 기르는 것은 사실 쉽지만은 않습니다. 언제 싹이 올라올까, 언제 자라날까 우리에게 긴 기다림의 시간을 주기도 하죠. 때로 우리가 물을 주고 햇빛을 비춰도 잘 자라나지 않는 것 같고 꽃이 맺이, 맺어지지 않을 것 같은 그런 염려에 빠지기도 합니다. 여러분, 근데 분명한 것은 그 식물은 자라나고 있다는 것입니다. 우리의 삶도 마찬가지인 듯합니다. 우리는 여러 가지 성과를 내기 위해서 열심히 노력합니다. 특히 학생인 우리는 대학 입시라는 큰 목표 아래, 대부분 학생들은 대학 입시라는 큰 목표 아래 수년간 공부하면서 노력해 오죠. 하지만 때로는 우리의 성적이 나오지 않거나 정체돼 있을 때 우리는 불안해하기도 하고 옆에 친구들과 비교하며 두려움에 빠지기도 합니다. 여러분, 그러나 분명한 것은 우리는 자라나고 있다는 것입니다. 전도사님이 중학교를 졸업하고 고등학교 처음 갔을 때 처음 봤던 시험이 뭐였냐면 삼월 모의고사였어요. 예전에도 한번 이야기한 적이 있는 것 같은데 삼월 모의고사를 보고 성적표를 딱 받고 펑펑 울었습니다. 그래도 중학교 때는 나는 공부도 잘했고 반에서 성적도 냈는데 이 성적이 너무 처참한 거예요.
그때 수리 영역이 육 등급이 나왔어요. 어, 전도사님 그 성적표에서 볼 수 없었던 숫자였거든요. 그래서 열심히 노력했습니다. 수학의 정석부터 시작해갖고 개념 원리 쭉쭉쭉쭉 문제를 막 풀어나가고요. 선생님이 말씀하시는 거를 다 적어가면서 열심히 공부했습니다. 그런데 성적이 오르지가 않는 거예요. 성적이 잘 올라가지가 않는 거예요. 아무리 수학 문제를 풀고 아무리 연습 노트를 작성하고 오답 노트를 작성해도 성적이 오르지가 않는 거죠. 그래서 지쳐가기 시작했고 결국 고등학교 삼 학년 이 학기 때 수학을 포기하기로 결심합니다. 흔히 말하는 수포자가 된 거죠. 그렇게 수능을 쳤고요. 수리 영역이 이 등급이 나왔어요. 깜짝 놀랐어요. 아, 육 등급 받다가 갑자기 이 등급 받으니까 놀랄 수밖에 없는 거죠. 전도사님이 아무리 수학 문제를 풀어도 아무리 문제집을 풀어도 성적이 오르지 않는 것 같았는데 분명한 것은 전도사님의 수리적 능력은 자라나고 있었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의 신체도 마찬가지입니다. 최근에 전도사님이 다이어트를 좀 이렇게 했거든요. 열심히 살을 뺐어요. 근데 아내는 자꾸 빠지지 않은 것 같다는 거예요. 근데 전도사님이 교회만 오면 너무 행복한 게 뭐냐면 지나가시는 성도님들마다 전도사님 왜 이렇게 살이 빠졌어요? 지금 뭐 하고 있는 거예요? 막 칭찬을 해주시는 거예요. 너무 행복한 거죠. 여러분, 우리가 키가 자라나는 것만 봐도 그렇습니다. 내가 지금 별로 자라지 않은 것 같은데 우리 친구들을 오랜만에 봤을 때 선생님들은 깜짝깜짝 놀래요. 오늘도 우리 이현이가 왔는데 이현이가 그 사이에 키가 훌쩍 자란 거예요. 여러분, 우리가 자라나지 않는 것 같아도 우리는 자라나고 있다는 거죠. 여러분, 우리 신앙은 어떠할까요? 때로는 우리의 신앙이 정체되어 있는 것 같다는 생각을 하기도 합니다. 때로는 우리의 신앙이 멈춰져 있는 것 같다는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답이 보이지 않고 우리는 답답한 마음을 갖기도 하죠. 그에 대해서 오늘 예수님께서 중요한 것을 전달해 주십니다. 오늘 우리가 예수님이 뭐, 무엇이라 말씀하시는지를 한번 캐치해 가면서 오늘 말씀을 쭉 들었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 예수님은요, 왜 비유를 사용하실까요? 그냥 직설적인 방법으로 복음을 전하실 수도 있어요. 어쩌면 그게 더 효과적일 수 있죠. 하지만 예수님께서는 비유를 사용하세요. 마치 하나님 나라의 비밀을, 하나님 나라의 그 진리를 숨기시는 듯 하죠. 예수님이 이렇게 이야기하십니다. 읽어볼게요. 시작!
예수께서 그들에게 말씀하셨다. 사람이 등불을 가져다가 말 아래에나 침상 아래에 두겠느냐? 등경 위에다가 두지 않겠느냐? 숨겨둔 것은 드러나고 감추어둔 것은 나타나기 마련이다. 들을 귀가 있는 사람은 들어라.
여러분, 여기서 등불이 의미하는 게 무엇일까요? 네, 등불은 하나님 나라의 비밀이죠.
여러분, 등불은요, 왜 사용하죠? 숨기려고 하는 것이 아니라 주변을 환하게 비추려고 사용합니다. 등불은요, 아무리 감추려고 해도 드러날 수밖에 없고요, 어느 곳에서나 빛을 발할 수밖에 없죠. 예수님께서 비유를 사용하시는 것은 이와 같습니다. 하나님 나라의 비밀은요, 아무리 감추려고 해도, 아무리 숨기려고 해도 숨겨질 수가 없는 거죠. 예수님이 비유를 사용하시는 목적도요, 하나님의 진리를 숨기려 하시는 것이 아니라 마치 등불처럼 환하게 비추려고 하시는 거죠. 여러분, 그런데 생각해보면 알리려고 한다는 것과 진리를 이야기한다는 것, 다시 말할게요. 알리려고 한다는 것과 숨기려 한다는 것은 반대되는 말처럼 보여요. 내가 알려야 된다고, 내가 이것을 효과적으로 전해야 된다는 이야기와 비유를 사용한다고 하는 것은 이렇게 잘 매치가 되는 방법처럼 안 보이죠. 그리고요, 우리가 지난주에도 살펴봤듯이 갈릴리 호숫가에 있던 수많은 사람들이 예수님의 말씀을 다 이해하지 못했죠. 예수님의 비유를 이해하지 못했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예수님께서 비유를 사용하시는 목적이 무엇일까요? 바로 기적과 능력만을 쫓던 그 수많은 무리들과 예수님께 갈급함을 갖고 이 비유에 대해서 궁금한 그 마음을 갖고 찾아왔던 그 제자들을 구분하기 위해서죠. 여러분, 수많은 사람들이 갈릴리 호숫가에서 예수님의 말씀을 들었죠. 그런데 예수님의 비유를 다 이해하지 못했어요. 하지만 이 비유가 이해되지 않았을 때, 하지만 예수님을 찾아온 사람들은 소수였죠. 비유에 대한 궁금증을 갖고 말씀에 대한 갈급함을 갖고 찾아왔던 사람들은 소수였죠. 그리고 예수님은 그들이 제자들이라고 하셨죠. 모든 사람이 말씀을 들었지만, 모든 사람이 비유를 들었지만 예산, 예수님의 제자는 모든 사람이 될 수가 없었던, 없었던 것이죠. 그리고 훗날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못 박히실 때 이 진리가, 하나님 나라의 비밀이 환히 드러나게 될 텐데, 그때까지 예수님께서 하나님 나라의 비밀을 더욱더 효과적으로 전할 수 있는 가장 적합한 방법이 비유이기 때문에 비유를 사용하신 것이죠. 오늘도 예수님께서는 비유를 통해서 하나님 나라를 말씀하십니다. 우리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예수께서 또 말씀하셨다. 하나님 나라는 이렇게 비유할 수 있다. 어떤 사람이 땅에 씨를 뿌려놓고 밤낮 자고 일어나고 하는 사이에 그 씨에서 싹이 나고 자라지만 그 사람은 어떻게 그렇게 되는지를 알지 못한다. 땅이 저절로 열매를 맺게 하는데 처음에는 싹을 내고 그 다음에는 이삭을 내고 또 그 다음에는 이삭에 알찬 낫알을 낸다. 열매가 익으면 곧 낫을 댄다. 추수 때가 왔기 때문이다.
어떤 사람이 땅에 씨앗을 뿌립니다.
그 밤 사이에 씨앗은 어떻게 되죠? 싹이 트고 자라나죠. 그런데 씨를 뿌린 사람은 그 씨가 어떻게 되는지 모릅니다. 이 씨는 생명력을 갖고 있기 때문에 저절로 자라나게 되는 것이죠. 다시 말해서 사람이 씨를 뿌렸지만 씨는 저절로 자라나죠. 오늘 예수님께서는요, 마치 하나님 나라가 이와 같다고 이야기하십니다. 씨 자체가 생명력이 있어서 스스로 자라나듯이 하나님 나라의 비, 비밀, 하나님 나라의 그 복음은 생명력이 있어서 스스로 자라나고 하나님께서 자라나게 하시면서 열매를 맺게 되죠. 하지만 그렇다고 해서 우리가 아무 일도, 아무 일도 안 해도 된다, 이렇게 말하는 것은 아니죠. 예수님께서 오늘 이 비유를 말씀하시는 것은요, 우리가 복음의 씨앗, 믿음의 씨앗을 그 뿌리는 것은 헛되고 헛된 것이 아니다. 우리가 열심히 헌신하며 수고하는 그 씨앗을 뿌리는 그것이 아주 소중한 일이다 라는 것을 이야기해 주시는 것입니다. 그저 농부가 결실을 의심하지 않고 열심히 농사를 짓듯이 우리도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열매를 맺게 하실 것을 기대하면서 그저 열심히 씨앗을 뿌리면 되는 것입니다. 이어서 한 가지 비유를 더 말씀하십니다. 읽어볼게요. 시작!
예수께서 또 말씀하셨다. 우리가 하나님의 나라를 어떻게 비길까? 또는 무슨 비유로 그것을 나타낼까? 겨자씨와 같으니 그것은 땅에 심을 때에는 세상에 있는 어떤 씨보다도 더 작다. 그러나 심고 나면 자라서 어떤 풀보다 더 큰 가지들을 뻗어 공중의 새들이 그 그늘에 깃들일 수 있게 된다.
여러분, 예수님께서 뭐라고 하시죠? 하나님 나라가 뭐와 같다고요? 겨자씨와 같다고 합니다. 여러분, 겨자씨 어떻게 생긴지 아세요? 네, 겨자씨예요. 손가락 위에 올라가 있죠. 지금 손가락 위에. 진짜 조그매요. 근데 이 겨자씨가 나중에 어떻게 되는지 아세요? 이렇게 됩니다. 여러분, 다시 한번 볼까요? 이 겨자씨가 어떻게 된다고? 이렇게 돼요. 겨자씨는요, 가장 큰 나무 중에 하나로 자라납니다. 그리고요, 이 나무는요, 본인이 자라난 것뿐만 아니라 다른 풀과 꽃들이 옆에서 같이 자라나고요, 새들이 와서 깃들기도 합니다. 생명력을 함께 누리는 거죠. 여러분, 어쩌면 오늘 예수님께서 복음을 전파하시는 모습이 이와 비슷한 것 같습니다. 예수님은 오늘 복음을 어디서 전하시죠? 시골 촌동네에서 전하십니다. 그리고 더 멀리 가보면요, 예수님 어떻게 태어나셨죠? 마구간에서 태어나셨어요.
하지만 예수님께서 전한 이 복음, 초라하고 초라한 곳에서 태어나신 그 예수님께서 전하신 이 복음은 훗날 온 세상을 덮는 기쁜 소식이 될 것입니다. 지금 당장 하나님 나라가 작고 미약해 보일지라도, 보잘것없어 보일지라도 하나님 나라의 그 복음은 온 세상을 덮는 기쁨이 될 것입니다. 오늘 예수님께서는 이 두 가지 비유를 통해서 하나님 나라의 원리를 잘 보여주십니다. 사실 이 예수님께서 보여주신 이 원리는요, 단지 하나님 나라에만 적용되는 것이 아니라 우리의 삶과 신앙에도 적용할 수 있습니다. 그리스도인은 열심히 믿음의 씨앗을 뿌리죠. 오늘 이 자리에 나와서 함께 예배 드리기도 하고요. 우리가 큐티를 하기도 하고요. 우리가 어, 기도 생활을 하기도 하고요. 열심히 신앙생활 합니다. 열심히 믿음의 씨앗을 뿌리죠. 그리고 때로는 우리가 복음을 모르는 친구에게, 가족에게 주님의 복음을 전하기도 하죠. 복음의 씨앗을 뿌리기도 하죠. 하지만 때로는 우리가 기대했던 것만큼 열매가 보이지 않을 때가 있어요. 우리가 기대한 것만큼 이 씨앗이 자라나지 않을 때가 있습니다. 열심히 열심히 씨앗을 뿌렸지만 결과가 나타나지 않을 때가 있죠. 여전히 삶의 환경은 변하지 않고 열매가 보이지 않아 힘겹게 살아가는 우리의 모습을 발견하기도 합니다. 내가 열심히 노력했는데, 하나님의 자녀답게 살아갔는데, 그리스도인처럼 살아갔는데 우리의 삶은 변하지 않고 우리의 환경은 여전히 그대로죠. 내가 뿌린 씨앗이 자라나지 않는 것처럼 보일 때가 있죠. 그러나 우리는 기억해야 합니다. 무엇을요? 우리가 뿌린 그 믿음의 씨앗, 우리가 뿌린 그 복음의 씨앗을 하나님께서 기억하시고 우리를 성장, 성장시켜 가신다는 것을 기억해야 합니다. 여러분, 하나님 나라의 그 복음이 갖고 있는 주님께서 허락하신 그 생명력을 기억해야 합니다. 지금 당장 우리 눈앞에 열매가 보이지 않을지라도, 지금 당장 싹이 트이는 것이 보이지 않을지라도 우리는 담대하게 하나님의 나라를 걸어가야 하죠. 우리는 그것을 뭐라고 표현하냐면 인내라고 표현합니다. 우리가 인내하며 이 세상을 복음으로 살아나갈, 살아나갈 때 하나님께서는 생명력으로 우리에게 풍성하고 건강한 열매를 맺게 하실 것입니다. 우리 이 말씀 함께 읽어볼게요. 시작!
그뿐만 아니라 우리는 환난을 자랑합니다. 우리가 알기로 환난은 인내력을 낳고 인내력은 단련된 인격을 낳고 단련된 인격은 희망을 낳는 줄을 알고 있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우리가 열심히 씨앗을 뿌리고 열심히 하나님, 하나님의 자녀답게 살아갈 때 지금 당장 눈앞에 결과가 보이지 않을 수 있어요.
지금 당장 열매가 맺어지고 꽃이 피지 않을 수도 있어요. 하지만 씨앗을 자라나게 하시며 열매 맺는 일은 우리가 걱정할 일이 아닙니다. 그것은 하나님의 일이죠. 그저 우리는 하나님 나라의 생명력을 믿으며 열심히 씨앗을 뿌리면 됩니다. 여러분, 오늘 예수님의 그 비유를 이해하고 예수님을 찾아온 사람들을 제자라고 했죠. 수많은 무리와 그 소수의 제자들의 차이가 무엇이냐면 그 비유를 듣고 삶에 적용하느냐 적용하지 않느냐의 차이가 있는 것이죠. 우리는요, 예수님의 제자로 살아나가기에 우리는 이 비유를 통해서 위로를 얻습니다. 우리가 씨앗을 열심히 심고 또 심어도 결과가 보이지 않을지라도 우리는 위로를 얻을 수 있어요. 왜요? 하나님께서 지금 자라나게 하고 계시거든요. 하나님께서 언젠가는 그 열매를 맺게 하실 거거든요. 우리가 우리가 하지 않을지라도, 우리 당장 우리 눈앞에 보이지 않을지라도 주님은 지금 열매를 맺게 하고 계십니다. 그리고 더 중요한 게 있는데요. 우리가 기대해야 하는 것은요, 하나님께서 맺게 하실 열매를 기대해야 합니다. 이게 무슨 말이냐면 내가 기대하는 열매와 하나님께서 맺게 하신 열매가 다를 수 있다는 거예요. 다시 한번, 내가 기대하는 열매와 하나님께서 맺게 하실 열매가 다를 수도 있다는 거예요. 이게 무슨 말이냐? 우리는 하나님의 자녀로 살아가긴 하지만, 그리스도인으로 살아가긴 하지만 여전히 죄 앞에 연약한 존재입니다. 여전히 우리의 욕심과 우리의 마음이 앞설 수, 앞설 수밖에 없는 존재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열심히 씨앗을 뿌리고 내가 원하는 열매를 기대할 때가 있다는 거죠. 내가 열심히 씨앗을 뿌리고 성장하게 했는데 내가 원하는 열매가 맺지 않을 때 우리는 낙담할 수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렇게 고백하죠. 주님, 내가 열심히 기도했는데, 주님, 내가 열심히 하나님 앞에 나아갔는데 왜 열매가 이렇습니까? 주님, 내가 주님 앞에 열심히 나아갔는데 왜 내가 기대한 것만큼 자라나지 않습니까? 여러분, 내가 원하는 열매가 아닌 하나님께서 맺게 하실 열매를 기대해야 합니다. 우리 이 말씀 읽어볼게요. 시작.
이제부터는 육신으로 살아갈 남은 때를 인간의 욕정대로 살지 말고 하나님의 뜻대로 살아야 합니다.
다시 한 번만 읽어볼까요? 시작.
이제부터는 육신으로 살아갈 남은 때를 인간의 욕정대로 살지 말고 하나님의 뜻대로 살아야 합니다.
여러분, 여기서 이제부터가 언제죠?
언제냐면 우리가 세상에 속한 사람이 아니라 이제는 하나님께 속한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을 그때를 말합니다. 우리 수없이 예수님을 경험하고 수없이 하나님의 말씀을 듣습니다. 하나님에 대해서 알아간다는 것이죠. 더 이상 죄의 노예가 아니라 하나님의 자녀라는 거죠. 그렇기에 내가 원하는, 인간의 욕심이 원하는 열매가 아니라 하나님께서 맺게 하시는 열매를 맺어야 합니다. 여러분, 우리 말씀을 맺으며 우리가 한 가지만 더 마음에 새기길 소망합니다. 예수님의 십자가라는 씨앗을 기억해야 합니다. 예수님이 십자가의 씨앗이라는 것을 기억해야 합니다. 예수님은 자신이 씨앗이 되셔서 이 땅 가운데 오셨습니다. 자신의 생명력을 나눠주기 위해서 이 땅 가운데 오신 것이죠. 본인이 가진 생명력을 우리에게 허락하시기 위해서 스스로 씨앗이 되셔서 이 땅 가운데 심기셨다는 거예요. 우리의 삶 가운데 심기셨다는 것이에요. 씨앗이 되신 예수 그리스도의 생명력으로 우리의 삶은 시작되었습니다. 우리의 인생 자체가 예수님의 그 십자가 씨앗으로 말미암아 시작된 은혜라는 것을 기억해야 합니다. 우리의 삶과 신앙이 예수님의 십자가의 씨앗으로 탄생한 생명이라는 것을 기억해야 합니다. 우리 이 말씀 마음에 새기며 읽어보겠습니다. 여, 여러분이 기쁜 소식을 듣고 진리 가운데 나타난 하나님의 은혜를 깨달은 날부터 열매를 맺은 것처럼 그 말씀이 온 세계에도 그렇게 열매를 맺으며 전파되고 있습니다. 다시 한번, 여러분이 기쁜 소식을 듣고 진리 가운데 나타난 하나님의 은혜를 깨달은 날로부터 열매 맺은 것처럼 그 말씀이 온 세계에서도 그렇게 열매 맺으며 전파되고 있습니다. 누군가가 뿌린 그 씨앗으로 우리는 자라났습니다. 무엇보다 예수님의 십자가라는 씨앗으로 우리는 자라나고 있습니다. 예수님의 그 십자가라는 씨앗이 준 생명력으로 우리는 살아가고 있습니다. 그런데 우리가 기억해야 할 것은 우리 또한 그 생명력을 나눠줄 수 있는 한 사람이 될 수 있다는 것입니다. 우리의 삶과 신앙이 스스로 복음의 씨앗이 되어서 이 땅 가운데 심겨진 예수 그리스도의 그 십자가라는 씨앗으로 시작됐다는 것을 기억한다면 우리의 바, 마땅한 반응은 무엇입니까? 생명력을 나눠줘야 되는 것이죠. 여러분, 이 작은 겨자씨가 큰 나무가 되었을 때 어떠한 결과를 갖고 왔죠? 다른 풀들이 자라납니다. 다른 꽃들이 자라납니다. 그리고 새들이 깃들어서 생명력을 함께 누립니다. 그게 그리스도인의 삶이죠.
우리, 우리도 예수님께서 허락하신 생명력으로 자라났습니다. 그리고 이제 우리가 그 생명력을 전해줄 수 있는 그 겨자씨 나무와 같은 삶을 살아야 할 것입니다. 예수님의 그 생명력을 기억한다면, 예수님의 그 십자가의 그 씨앗을 기억한다면 우리는 이제 그 생명력을 전달할 수 있는 사람이 되어야 할 것입니다. 혹시 아직 생명력을 누리지 못한 나의 친구, 나의 가정, 가족, 또 누군가가 생각나십니까? 여러분 기도하십시오. 그리고 씨앗을 뿌리십시오. 당장 그 사람이 예수님 앞에 확 돌아오지 않을 수 있어요. 그런데 우리가 씨앗을 뿌렸으니까 이제 하나님의 턴이죠. 하나님의 일이라는 거예요. 우리는 뿌리면 됩니다. 열매 맺게 하실 분은 하나님이십니다. 그리고 여러분, 우리의 삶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의 믿음의 씨앗을 뿌리십시오. 말씀 보고 기도하며 우리의 신앙생활을 통해서 믿음의 씨앗을 계속 뿌리십시오. 당장 결과가 안 나타날 수도 있어요. 당장 꽃을 맺지 않을 수 있고 열매가 보이지 않을 수 있어요. 그러나 뿌리십시오. 그때 하나님이 역사하실 것입니다. 그리고 내가 원하는 열매가 아닌 주님, 주께서 원하는 열매를 맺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렇게 고백할 때 우리 하나님께서는 그 무엇보다 풍성한, 그 무엇보다 유익한 열매를 우리에게 허락하실 것입니다. 예수님이 우리 가운데 오신 것을 기억하며 십자가의 씨앗으로 오신 그 은혜를 기억하며 우리의 삶 가운데 열심히 복음의 씨앗을, 믿음의 씨앗을 뿌리는 저와 여러분이 되길 간절히 소망합니다. 우리 시간 찬양 고백하며 예수님의 그 십자가 씨앗의 은혜를 기억하며 우리의 마음과 우리 믿음을 결단하는 시간 되길 소망합니다.